친구들 안녕하세요. 31일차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구 밀도와 용액의 진하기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려고 해요. 일단 이름이 생소할 수도 있고 좀 낯설 수 있으니까 한번 선생님 잘 따라와서 설명 들었으면 좋겠어요. 일단 먼저 인구 밀도에 대해서 해보려고 해요. 인구 밀도. 인구 밀도라는 말은 뭐냐면 이렇게 어떤 땅이 이렇게 있다고 해볼게요. 이렇게 어떤 땅이 있으면 이 땅에 정해진 요 땅에 몇 명이 살고 있는지, 이렇게 몇 명이 살고 있는지 요 명수에 대해서 나타낸 거를 인구 밀도라고 하는 거예요. 간단하게 얘기하면 어떤 일정한 면적 땅에 몇 명이 이렇게 살고 있는지 우리가 명수를 세면 요게 인구 밀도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식으로 나타내면은 인구 밀도는 인구에서 넓이를 나눠주면 되고요. 요거를 선생님이 다시 한번 써볼게요. 그러면 넓이가 밑으로 가고 넓이, 그래서 인구가 위로 이렇게 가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친구들 일단은 요 식을 한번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자, 인구 밀도는 인구 나누기 넓이인데, 인구 밀도는 인구 나누기 넓이인데 요거를 분수로 바꿔서 쓰면 아, 넓이 분의 인구구나. 요 식을 일단 기억을 해주고요. 어떤 넓이에 대해서 몇 명이 그 안에 살고 있는지 나타내는 거. 그러면 여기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볼게요. 넓이가 250제곱킬로미터, 인구가 75,000명이 있다고 해볼게요. 이때 인구 밀도를 구해볼까요? 인구 밀도는 어떻게 된다고요? 자, 위의 식을 친구들 외우고 있어야 돼요. 인구 밀도는 넓이분의 인구. 한번 다시 써볼까요? 넓이분의 인구가 되고, 자, 이제 식을 넓이에다가는 250 제곱킬로미터, 250 제곱킬로미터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인구에는 75,000명이 들어가는 거예요. 식만 알고 있으면 식을 어렵지 않게 세울 수 있겠죠? 그럼 이제 약분이 되는지 한번 볼까요? 약분 되는지 한번 보면은 여기 0이 하나가 있으니까 여기 0 하나 지워주고, 그러면 약분이 되면 25로 나눠볼까요? 25로 나눠보면 여기 25 1 되고 25로 나눠볼게요. 25가 3번 곱해지고 여기 0이 2개가 있으니까 300명이 지금 되겠네요. 그래서 최종적인 답은 300명 킬로미터 제곱킬로미터 요렇게 써줄 수 있어요. 아, 인구 밀도는 요렇게 값이 나오는구나. 그래서 인구 밀도에 대한 식만 기억하고 있으면 이렇게 쉽게 구할 수 있고요. 이번엔 오늘 단원의 두 번째 제목, 용액의 진하기에 대해서 한번 해보려고 해요. 용액의 진하기는 일단 식이 이렇게 되거든요. 용액의 진하기, 어떤 물이 소금이 몇 프로가 녹아있나 요런 거 지금 얘기할 때 용액의 진하기라고 얘기를 하는데, 자, 용액의 진하기는 용질의 양 나누기 용액의 양 곱하기 100이에요. 일단 용질이 뭘까요? 용질은 어떤 물체에 들어갔을 때 녹는 걸 모두 녹는다. 어떤 물체에 들어갔을 때 녹는 물질을 용질이라고 할 거예요. 녹는다. 그러면 요거를 옆에처럼 분수로 한번 나타내 볼게요. 분수로 나타내면은 용액의 양이 밑으로 들어가고 용질이 위로 들어가고 여기다 곱하기 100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용액분의 용질, 용액분의 용질 곱하기 100. 친구들이 그래서 마찬가지로 요식을 외우고 있어야 돼요. 자, 용액의 진하기는 어떻게 구한다? 용액분의 용질 곱하기 100. 용액분의 용질 곱하기 100. 예를 들어서 한번 또 해볼게요. 자, 소금물 200g이 있어요. 그 다음에 소금이 40g이 있네요. 이랬을 때 용액의 진하기는 어떻게 되는지 한번 해볼게요. 용액의 진하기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용액의 진하기는 용액분의 용질 곱하기 100, 용액분의 용질 곱하기 100, 지금 잘 따라오고 있죠? 용액분의 용질 곱하기 100 이렇게 된다고 했는데, 그럼 친구들이 여기서 용액이 뭐고 용질이 뭔지를 구별을 할 줄 알아야 돼요. 용액은 물, 요게 용액이고, 용질은 뭐라고 그랬죠? 어떤 것에 들어갔을 때 녹는 거, 소금, 요게 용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대로 여기다 넣어볼게요. 용액의 자리에 200g을 넣고 용질의 자리에 소금 40g을 넣어볼게요. 그 다음에 곱하기 100을 해주면 약분되는 거 약분시키고 이렇게 약분돼서 20이 남아서 최종적인 답은 20 단위는 퍼센트. 용액의 진하기는 20%구나 요렇게 불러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인구 밀도와 용액의 진하기는 여러분 좀 익숙하지 않을 수 있는데 요렇게 개념 간단하게 알고 어떻게 구하는지에 대한 식을 알고 있으면 쉽게 풀 수 있으니까 여러분 한번 연습 잘 해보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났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안녕.